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발레핏 코리아 대표 오윤하입니다. 네. 아라베스크 동작이 발레에서는 해야 돼요.
아, 많이 들어봤는데, 아라베스크.
제대로 돌고 제대로 올바르게 붙여야 돼요. 발레는 조금 늦게 시작을 했어요.
네. 몇 살 때 하셨어요?
원래 전공, 제 친구들은 보통 거의 뭐 6살 때 시작한 친구도 있고, 뭐 늦어도 초등학교 때 시작하는데, 저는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 거는 고등학교 때. 그래서 뭐 왜 입시 무용 있고 입시 음악 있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저는 뭐 입시 때문에, 입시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너무 자세가 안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세상 심각하게 등이 많이 굽고 좀 몸이 조금 많이 이제 굽은 등 심하고 자세가 안 좋으니까 운동을, 여자애들 운동 뭐 할 만한 게 지금도 솔직히 뭐 운동 학생들을 위한 운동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저 때만 해도 그 운동으로서는 발레가 되게 조금 좀 거리감이 있는 운동이었는데, 뭐 태권도 하는 또 그것도 아니고 해서 우연찮게 이제 무용 발레라는 걸 이제 접하게 됐는데, 왜 그걸 그제서야 접하게 됐는지 막 땅을 치고 후회했죠.
네, 맞아요. 음, 음,
하고 나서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제 전공하지 말아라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아서 이제 지금까지 또 하고 있는 게 발레예요.
음, 음, 아, 그러시구나.
발레는 특히나 테크닉을 좀 구사해야 되는 춤이 예술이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솔직히 발레는 예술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운동선수, 올림픽 선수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뭐 더 잘 돌고, 더 밸런스 더 잘 잡고, 뭐 해야 되는데, 오른쪽, 왼쪽 밸런스가 항상 틀리고 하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런가 하고서는 열심히 하면 할수록 몸이 더 아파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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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몸이 아프니까 그건 문제가 심각하죠. 그래서 이제 뭐 고등학교 때 이제 하고 대학교 때도 열심히 했지만 이제 테크닉을 하는 데는 너무나 많은 조금 한계에 부딪혔고, 결국에는 그런 괴리감에 빠진 거예요.
그렇죠.
아, 내가 좋아하는 거는 발레지만 내가 해야 되는 일은 그럼 다른 건가 하고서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음,
근데 결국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걸로 이렇게 발레핏 프로그램을 또 만들어서 또 이렇게 발레 피트니스 시장을 이제 또 새롭게 개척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저같이 발레를 좋아하지만 좀 몸이 안 좋더라도 강사를 활동할 수 있고, 그리고 저처럼 발레를 나이 들어서도 뭐 건강을 생각해서 하고 싶지만 발레 했는데 무릎이 아파, 허리가 아파, 이런 말 들으면 제일 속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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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뭐 안티에이징으로, 그리고 조금 더 well use, 몸을 더 잘 쓸 수 있는 좀 그런 그냥 단순한 발레 스트레칭이 아니라 좀 체계적인 그런 수업을 조금 구사할 수 있게끔 좀 만들어 봤어요. 발레핏은 단순하게 그냥 우아한 몸짓을 그냥 표현하는 운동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바른 자세에 대한 인지예요.
바른 자세.
네. 근데 그게 어렸을 때부터 된 사람은 20대 때, 30대 때 운동하는 게 틀려요. 인지 트레이닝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왜 우리가 어렸을 때 자전거를 한번 탈 줄 알면은 10년 뒤에 뭐 비틀비틀 하더라도 좀 연습하며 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 몸이 굳어 있다 하더라도 그러한 인지, 바른 자세를 어렸을 때 그래도 좀 알면 나중에 커서 운동을 했을 때에도 조금 더 빨리 몸을 리커버리 할 수가 있는데 태어나서 그런 걸 전혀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솔직히 조금 더디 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하면은 되더라고요. 네, 몸은 정직해요. 한 만큼. 크게 효과를 보신 분들이 운동을 1도 안 해본 분들이 <laughs> 되게 드라마틱한 <laughs> 변화를 얻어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몸에 바지 치수가 이렇게 달라졌어요. 부피가 되게 틀려지거든요. 근데 저희는 호흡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운동하다 보면 꾹 다물고 숨도 안 쉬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호흡법, 몸의 순환, 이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몸의 순환이 잘 되면서 몸의 복부 체지방 감소가 상당히 좀 탁월한 것 같아요. 호흡법 운동으로서는. 발레핏의 브레스핏이라는 호흡법은 복부 체지방 감소와 척추 측만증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호흡법인데요. 유산소 운동과 이 호흡법을 열심히 하시면 일주일에 6kg 정도 감량하는 폭풍 다이어트의 효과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은 치아 사이로 스 소리를 내면서 약간 미소를 머금는다, 스마일, 웃는다라고 생각하면서 치아 사이로 스 소리를 내면서 천천히 가늘고 길게 끝까지 호흡을 내쉽니다. 한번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쵸? 자, 이번엔 양손을 가볍게 갈비뼈에 놓고 갈비뼈가 양옆으로 벌어지고 천천히 빗살장기를 찰칵 조이게 갈비뼈가 천천히 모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양옆으로 벌리고 모으고 이 동작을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한 손은 가슴, 한 손은 하복부에 놓고 이번엔 가슴과 배꼽이 멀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호흡을 들이마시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가 전굴 너무 과전만되지 않도록 주의를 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때 호흡을 끝까지 내쉬라고 했을 때 흉추가 무너지지 않게 셔츠 두 번째 단추를 사선 위로 쓱 끌어올리는 상태를 pull-up이라고 하는데요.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한 번 더 호흡해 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exhale. 호흡 들이마시고 복부 수축, 어깨 내리고 exhale. 내쉬는 호흡에 귀와 어깨가 먼 상태로 유지하고 겨드랑이와 팔꿈치를 사선 앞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계속 유지를 하셔야 돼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복부를 선수축, 그 다음 등을 끌어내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셔츠 두 번째 단추를 사선 위로 끌어올리는 풀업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exhale.
옛날에는 남자들도 요가를 안 했었어요. 근데 지금 요가를 상당히 많이 하고 범국민적으로 요가를 잘하든 못하든 요가를 다 알고 요가를 또 많은 사람들이 즐기잖아요. 발레핏도 마찬가지. 지금 아까 전에 모르는 사람들 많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만큼 블루오션인 것 같아요. 제가 더 해야 할 일들이 많다는 거 정말 감사한 부분인데, 하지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범국민적으로 국민체조가 되는 그날까지 <laughs> 열심히 또 전파해야겠죠. 네.